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해변 월드에 올라오시면은 새로운 모드들이 열리는데 그 중에 요 반지그랩이라는 게 있어요. 야, 진짜 스쿼드 버스터즈는 이 설명이 너무 불친절해. 아니, 이것만 보면 여러분들 뭔지 아시겠어요? 실제로 게임 들어가도 요것밖에 안 나와. 저도 게임을 좀 하고 나서야 아, 이게 이런 모드구나 라고 알게 됐는데, 제가 오늘 요 반지그랩 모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 이거 막 시작해도 대사가 그냥 저거 하나야. 어? 이거 다 골라야 됩니다. 왜? 왜냐? 이게 센터에 반지가 하나 땡그라니 나오는데 저 반지 하나가 보석 50개짜리입니다. 저거를 자, 이렇게 먹으면은 자, 보석이 50개 올라가죠. 이거 맨 처음에 하면은 내가 이 반지 먹어도 이게 50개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도 몰라. 어? 처음에는 저거를 볼 겨를이 없단 말이야. 어? 그래서 이 모드가 뭐냐? 아, 잠깐만. 저 센터에서 보석 대신에 저런 식으로 반지가 주기적으로 나오는데 그 반지 하나가 이 보석 50개짜리이기 때문에 먹고 잘 튀어야 됩니다. 이거는 내가 닭대가리를 고른 이유가 있어. 어? 야, 이거는 고블린으로 가자. 이거 그냥 아예 이런 잡덱으로 간 다음에 이거 일단 전투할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어? 난 지금 전투할 생각이 없어요. 이거 닭대가리로 신발로만 간다. 6초, 5초. 저 시간 체크 잘해야 돼. 자, 거의 3분대 나오거든. 자, 오케이. 두 개까지 먹고. 근데 이거 내가 죽으면은 반지가 떨궈져가지고 다른 애가 스틸하면은 보석 순식간에 올라가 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자, 30초 뒤에 나오면은 뭐야, 2분 17초 정도에 나오겠다. 이 시간을 계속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순식간에 먹고 튀어야 돼. 어? 야, 이제는 필요 없지. 닭대가리 이제는 필요 없고. 자, 시간 잘 체크해서 어쨌든 그냥 이런 거 안 돼, 이런 거 안 돼, 이런 거 안 돼. 튀어야 돼. 야, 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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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반지. 어? 어? 아, 잠깐만. 아, 내 반지. 아, 반지 다 놓쳤어. 개망했어. 8등, 7등. 어, 튀어. 야, 나 살려. 닭대가리 살려. 잠깐만. 살려, 살려. 튀어, 튀어, 튀어. 반지 먹고. <laughs> 야, 그래도 반지 하나 먹으니까 바로 2등 된다. 어? 야, 잠깐만. 야, 튀어, 튀어. 아, 잠깐만. 왜 그래, 다들. 아, 좀. 25초 뒤에 나온다. 체크 완료. 와, 잠깐만. 이거 반지만 잘 챙기면 되거든. 야, 그렇지. 죽으라는 법은 없거든. 어? 지금 초반에 개망하니까 바로 메가유닛 떠버리죠? 어? 곧 죽으라는 법은 없거든. 아, 10초. 야, 10초 남았다. 야, 이거 쓰고 나대지마. 어, 나는 메가유닛이야. 나대지마. 어, 튀어. 자, 5초. 어, 야, 이제 나온다. 이제 나온다. 지금이니? 그렇지. 반지 먹고. 야, 그래도 2등이야. 야, 초반에 두 개 안 털렸으면은. 야, 이거 탱크로. 탱크 어디 갔냐? 아, 잠깐만. 반지.
내 거 여기 있다. 깜짝이야. 반지 어디 갔나 했네. 와, 씨, 시겁했네. 나 저거 내 전재산이거든. 어? 아, 알았어. 니 먹어, 니 먹어. 와, 잠깐만요. 탱크. 아니, 탱크가 어디 갔어? 근데 이 맵에. 컴퓨터다. 이런 애 컴퓨터들은 요런 애들 잡아 먹어야 돼요. 딱 봐도 AI 같은 애들이 있어. 닉네임부터가 그냥. 야, 잠깐만. 5초 4초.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반지 먹어야 돼. 이거 반지 먹어야 돼. 나와. 나와 임마. 그렇지. 1등. 야, 다시 1등 탈환. 야, 진짜 힘들다. 어? 이거 맞니? 자, 천천히 가자. 야, 이거 반지 한 번만 더 먹으면 되거든? 절대 싸우면 안 된다. 아, 또 2등 됐다. 아, 잠깐만. 일단 나는 그 전투를 할 수가 없어. 지금 답이 없기 때문에. 야, 몇 초 남았냐 저거. 아, 시간이 왜 안 떠? 아, 6초 5초? 야, 잠깐만. 이거 싸워야 된다. 이거 먹어야 돼. 반지 놓쳤다. 내 반지, 내 반지, 내 반지, 내 반지 먹고 됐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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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됐어. 야, 잠깐만. 1등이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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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면 안 된다. 싸우면 안 된다. 야, 도망가야 된다. 도망가야 된다. 야, 야, 이거 터보 잘 아껴야 된다. 이거 지금 싸우지마, 싸우지마, 싸우지마. 도망가, 도망가. 어차피 시간 없어서 저거 반지 안 나오거든? 야야, 설마 지진 않겠지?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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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이걸 1등 하나요? 이게 바로 먹튀 전략. 아, 야, 이 모드 같은 게 진짜. 야, 이번엔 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대가리 말고. 닭대가리가 사실 이게 좀 리스크가 크긴 해. 초반에 바로 닭부터 가면은 이 몬스터 잡는 게 너무 힘들기 때문에. 자, 야, 이제는 닭대가리 가야지. 이제 닭대가리 가고 먹고 하나 더 열고. 야, 이거 닭대가리 가고. 야, 야, 잠깐만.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데. 아, 여기 아니냐? 아, 여기야? 아, 잠깐만. 길을 잃었어. 야, 야, 아무도 안 가져가냐? 이거를? 자, 바로 1등 돼버리죠? 야, 30초 뒤에 나오면은 딱 3분 때 하나 더 나온다는 소리거든? 아, 야, 조심. 이거 그냥 도망자 인생 해야 돼. 이거는 저거 터보 아낀 다음에 일단 보러 간 다음에 이거 유닛 먼저 잡자. 빠르게. 빠르게 녹이고. 나도 이거 골드를 챙겨야 되긴 하거든? 어? 야야야, 곧 3분 된다. 어? 집중하자. 곧 나온다. 이것까지만 먹고. 자, 7초, 6초, 5초. 자, 대기, 대기, 대기. 이것까지 먹고. 지금이니? 그렇지. 두 개까지 먹었다. 야, 보석 100개 됐다. 야, 잠깐만. 이제 조심해야 돼. 이거 터보 아끼면서 이거 내 거 잡히면은 반지 벗겨지기 때문에 무조건 절대 사수한다. 어? 외곽으로 돌면서. 야, 이거 다음 반지는 한번 버려야 되나? 이거 지금 너무 내가 너무 힘든데 지금 상황이. 어? 야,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어? 도망가야 돼. 이거 싸우면 안 돼.
자, 이거 일단 반지 2개까지 확보했으면은 솔직히 5등 안에는 들 수 있어. 이대로 마무리만 되면은. 왜냐면 이 모드가 보석 먹기가 진짜 빡세거든? 야야, 2초, 1초. 또 내 거니? 또 내 거지롱. 좋았다. <laughs> 애들 이거 반지 먹을 생각을 안 하네요. 이 게임 뭐하는 게임? 이거 반지 먹는 게임이거든. 아, 근데 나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애들 체력이 너무 없는데? 아, 잠깐만. 이거 불안불안하냐? 죽을 거 같냐 왜 내 거? 아, 잠시만, 이거 의무병 같은 거 안 나오냐? 야, 안 나오. 야, 내 반지, 내 반지. 야, 잠깐만. 야, 뭐야? 야, 나 몇 마리 죽었어? 2마리 죽은 거 같은데? 아, 잠깐만, 이건 아니지. 잠깐만. 조심, 조심. 야, 이거 체력이 너무 없어. 아, 닭대가리로 가자, 이거. 잠시만, 이렇게 된 이상 반지를, 아, 이거 하나 뺏겼네. 괜찮아. 이거 이대로 마무리만 되면은 그래도 3등 안에는 들 수 있지 않을까? 아, 진짜 이게 닭대가리 태클을 타면은 이렇게 된다니까. <laughs> 어? 너무 힘들어. 아, 잠깐만, 이거 먹고 튀어야 되는데. 다음 거 언제 나와? 13초? 야, 1분 정도 남았을 때 뜨겠다. 아, 잠깐만, 먹고. 야, 비로. 내 바지, 내 바지, 내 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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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야, 반지만 아, 반지 하나 털렸다. 와, 잠깐만. 아, 이거 아니지. 아, 잠깐만. 이러면은 순식간에 이거 역전당할 수도 있겠는데? 튀어! 튀어, 튀어. 야, 상대방 컴퓨터로 살았다. 야, 사람이었으면 나 전멸당했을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일단 현재 1등이지. 일단 튀어. 1등인데, 아, 이거 좀 불안불안하다. 1등 뺏길 수도 있겠어. 하나 더 먹으면 완벽한데. 하나 더 먹으면은, 하나 더 먹으면 완벽한데. 그렇지. 아! 알았어, 알았어. 야, 큰일났다, 큰일났다. 야, 야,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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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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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야, 야, <laughs> 진짜 초라하다, 어? 야, 진짜 구질구질하게 이겨야 되겠니, 어? 아니, 이렇게 이기는 거 맞아? 야, 여기 숨어. 아, 진짜 힘들다, 어? 먹튀가 그래도 되네. 야, 야, 이 성단 덩굴 같은 모드는 이거는 무조건 육식으로 가야 돼. 이게 초식으로 가면은 답이 없습니다. 이 모드가 뭐냐면은 그 덩굴이 겁나 빨리 들어와, 어? 그래서 전부 다, 아, 정말 고를 게 없는데? Reroll. 그래서 이게 센터로 사람들이 다 금방 모이거든요?
아, 잠깐만, 이거 뭐. 야, 이거 그렇지, 스틸 성공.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초식 가면 답이 없습니다. 무조건 사냥당해. 이거 봐요. 동굴 겁나 빨리 오죠? 어? 벌써 오기 시작했어. 아, 잠깐만, 이거. 야, 나 뭔가 꼬였다. 아, 잠깐만, 너무 멍 때렸다. 아, 일단 빠르게 이거. 나 이거 먹어야 돼. 무조건 먹어야 돼. 제발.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야, 이거 이러면 망했는데. 야, 지금 이거 합체가 안 되는데? 아, 알았다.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한 마리, 한 마리. 그렇지, 한 마리 끊고. 야, 이거 합체가 안 되는데 이거 어떡하냐, 어? 야, 이거는 무조건 먹어야 된다. 이거 양보 못한다, 어? 양보 못한다. 양보 못한다, 임마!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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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아! 아, 야, 잠깐만, 나 두 마리 죽었다. 와, 잠깐만, 개손해봤어. 아, 두 마리 죽었어. 아, 진짜 이게 뭐야, 맨날. 다 나한테만 그래. 아, 어? 살려주세요. 와, 이거 잠깐만, 이거. 야, 이거 뭔가 꼬였다, 어? 이게 내끼에 절대 죽으면 안 되거든, 어? 아, 이거 합체를 해야 되는데, 이게. 잠깐만, 일단은. 야, 이거는 이런 거 먹어줘. 아, 좀 무섭다, 쟤. 쟤 이렇게 무섭냐? 하지만 싸워! 싸워! 그렇지. 어, 쫄지마, 어? 쫄면 지는 거야? 어, 어디서 미친 개를 건드리고 있나? 근데 이제 상대도 미친 개면은 서로 이제 망하는 거예요. 아, 잠깐만. 아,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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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또 쫄지마. 적당히 해. 와, 저 미친 개네, 저거. 아, 야, 이래서 터보가 중요하다니까. 야, 동굴 벌써 저기까지 들어왔어. 야, 야, 큰일 났다. 나 이거 보석을 너무 못 먹었는데? 아, 어떡해. 아, 잠깐만. 어, 튀어야 돼. 어, 튀어야 돼, 튀어야 돼. 아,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어. 아, 왜 그렇게 나를 못 살게 구는 거야? 야, 합체, 합체, 합체. 튀어. 야, 이 모드는 약해 보이면은 무조건 지는 거야. 아, 잠깐만, 한 마리 죽었다. 아, 약해 보이면은 모두에게 타겟이 되기 때문에. 아, 잠깐만, 왜 그래? 야, 내가 타겟이구나. 아, 알았다. 어, 야, 잠깐만. 아, 터보 없다. 야, 터보 없다. 터보 없다. 야, 잠깐만. 사방이 적이다. 야, 내가 꼴등이니? 아, 알았다. 아, 왜 그래? 아, 뭐야, 뭐야. 그만 쫓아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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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까지. 튀어. 아, 6등. 야, 제발, 제발, 살려줘. 살려줘. 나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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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미안해. 아니, 야, 이거 의미가 있냐, 이거? 야, 이거 5등 안에 들어야 되는데. 알았다. 터보 모았다, 엄마. 어? 터보 기다리고 있었다. 야, 보석 챙겨야 돼.
야, 여기 숨어. 여기 숨어, 여기. 야, 5등이야. 잠깐만. 5등 안에만 들면 되거든? 기다려봐. 터보 충전해서 오면 튄다. 터보 충전하는 시간이야. 야, 잠깐만. 5등이야. 아직 괜찮아. 한 명 죽을 때까지 기다리면 돼. 한 명만 죽어라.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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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온다, 온다, 온다! <laughs> 야, 튀어. 뒤도 돌아보지 말고 튀어! <laughs> 튀어, 튀어. 야, 어디야, 이. 아, 진짜 더럽다, 야. 야, 분노 쓰고 튀어. 분노 쓰고 튀어. 튀어, 튀어. 알았어. 야. 야, 야, 10초 남았다. 야, 9초, 8초. 야, 보석 안 나오냐, 여기? 야, 나 5등이야? 나 5등이야? <laughs> 야, 이걸 그래도 순위 방어 성공. 야, 진짜 더럽다, 더러워.